오늘은 레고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이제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? 이렇게. 이렇게가 아니고요. 이렇게. 왜 찍으세요? 레고를 이만큼 떨어지 나와요. 대체 몇 개를 뜯은 거죠?
그러게요.
이상하네요.
네.
이게 뭡니까?
이게 뭡니까?
이게 뭐예요?
오늘의 제목은 이게 뭡니까로 할게.
뜯어주세요. 이거 좀 빼주세요.
그럼 인사 좀 하세요.
안녕.